편집할 때 뭐 먹어? 제가 요즘 편집할 때 먹는 최애 간식이에요. 맛있는 건 당연한 건데 글쎄 밀가루가 없는 피자예요. 소리 질러! 불고기 피자, 핵불닭 피자, 페퍼로니 피자, 맛도 여러 가지가 있어서 그날의 기분에 따라 골라 먹고 있어요. 토핑이 아주 넘쳐나죠? 진짜 푸짐해요. 하나, 둘, 셋, 짠! 진짜 초스피드 이 분 이십 초 만에 완성된 피자. 이게 왜 더 좋냐면 제가 피자도 좋아하고 소떡소떡도 좋아하는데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갑자기 편집하고 있는데 피자가 또 땡기더라고요. 전자레인지에 넣고 이 분 이십 초만 돌리면 끝! 다 됐다. 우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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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벌써 군침 돈다. 치즈가 진짜 넘쳐나 넘쳐나. 편집을 하면서 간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편집하면서 먹을 간식 타임. 오,
트레이가 있어서 따로 그릇 꺼낼 필요 없어서 good! 설거지 패스! 그럼 나이스! 이건 진짜로 저처럼 편집하면서 먹기 좋고 피맥 야식으로
맛있어. 피자 소떡소떡.
캠핑 같은 데 가서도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요. 토핑들도 연탄불에 직접 구워서 진짜 맛있어요. 그 인위적인 불맛이 안 난다니깐요. 특허받은 쌀떡 도우라 엄청 쫄깃쫄깃해요. 근데 이런 맛인데 어떻게 밀가루 영 퍼센트 글루텐 프리야?
이렇게 간식으로 먹기 진짜 딱이에요.
상세 페이지 만들려고 직접 사진 찍으시나요? 이젠 그렇게 하면.
커피로 피자를 또 내려주고 다시 리셋! 아구아구 잘도 먹는다 진짜.
맛있어. 맛있어.
저렇게 입안 가득하게 먹어야 맛있다니까.
이거 먹으면 편집 잠깐 못해.
그치. 편집할 때는 먹는 거 말도 안 되지. 그냥 먹고 편집하겠습니다. 어, 저 두 개밖에 안 남았어. 그렇지. 떡하고 소세지 같이 먹어줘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치. 남김없이 내가 다 먹어줄 테야. 소세지 들어왔으니까 떡 너도 들어와야지. 음, 벌써 다 먹었어. 아주 깔끔하게 잘 먹었습니다.
든든하게 먹었으니까 편집하러 갈게요.